Got me falling right back.
너는 정말 단순하고 추악한 녀석이군. 데니 선생님. 이런 잘 잤니, 레이첼? 너를 대신해서 너에 대해 전부 잭한테 전해줬단다. 아, 그런 어두운 눈을 하다니 당장이라도 그 눈 속에 빠져버릴 것 같구나. 무슨 소리라는 거냐? 여기까지 와서 내 담당층에서 너한테 죽는 거냐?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저기 레이첼, 이제 거짓말하면 안 되지. 이해해주렴? 나는 내 머리를 쏘고 싶지 않단다. 어이! 시끄럽군, 닥쳐 말했지. 나도 필사적이라고. 여기서 그녀를 깨닫게 해야 한단단 말이다. 그리고 너도 알고 싶은 거 아닌가? 괴물인 주제에. 레이첼은 자신만의 이상적인 가족을 원해서 부모를 죽인 소녀야. 나는 그런 그녀의 카운셀러였지. 그리고 그녀는 나의 부탁으로 1층의 주인이 되었지. 뭐 신부님은 그다지 내켜하지 않으셨던 것 같지만 나는 그녀라면 괜찮으리라 생각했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녀의 눈동자는 그녀의 영원한 고독을 어떻게든 지켜주고 싶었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망가져버렸지. 나도 모르는 사이 이 방에 있던 성서 한 권으로 말이야. 플로어 관리자로서 쓸모가 없는 너를 배치하는 걸 역시 신부님은 허락하지 않았단다. 저기 레이첼, 냉정했던 내가 어째서 왜 그렇게 마음이 흔들린 거니? 저는 나의 이상을 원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용서할 수 없었으니까. 하지만 성서에는 적혀 있었어요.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건 나였어요. 하하, 그랬구나. 평범하고 깨끗한 더럽혀지지 않는 인간인 척해서 죽으려고 한 거였구나. 그것이 잭, 너라면 레이첼은 죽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지. 멍청한 주제에 신에게 맹세하고 게다가 그녀의 신이 되어버린 너라면. 하지만 레이첼, 너도 이젠 알고 있는 거 아니니? 아무리 성서를 읽어도 자신이 잘못됐다는 걸, 본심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마음속 어딘가 잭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었겠지. 아, 최악이고 최고야. 윽. 자, 잭, 선택할 때다. 이대로 여기서 죽을 것인가, 레이의 신을 버리고 혼자서 여길 나갈 것인가, 어떻게 할래?
이제 진실은 바뀌지 않아. 레이첼은 더 이상 돌아갈 수 없고 어디에도 갈 수 없지. 결론적으로 그녀는 너를 속인 거야. 레이, 데니가 말하는 게 진짜냐? 응. 맞아, 잭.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냐? 응, 잭. 잭, 저기? 아직 나의 신으로 있어줄 거야? 넌 아직도 자신을 나한테 맡길 생각이냐? 나는 네 놈의 신 같은 게 아니라고! 멋지군, 그 말대로야. 정답! 자, 레이첼, 이제 너는 예전과 다를 바 없는 너란다. 소원은 내게 말하렴. 무엇이든 가져다 줄게. 그리고 잭, 너는 이제 가도 좋아. 어이, 너 좋을 대로 해석하지 말라고! 잭, 레이첼? 내가 한 일은 더러워. 죄를 범했어. 그걸 알고 있었어. 하지만 그걸로는 부족해. 죄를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어째서 그게 나쁜 건지 모르겠어. 저기 잭 안 될까? 아니야, 잭은 나의 신이 아닌 거야? 하지만 잭, 나는 필요해. 나의 신이. 레이! 아, 레이첼, 내 눈엔 이 순간이 가장 아름다워. 잭, 미안해. 곧 너를 보내주기로 했지만 안 되겠어. 내가 우선시해야 할 것은 그녀의 바람이니까 말이야. 자, 죽든 살든 그녀를 쫓을 수밖에 없게 됐구나, 잭. 나는 그녀의 소원을 위해 그녀를 도울 거다. 아, 잭, 날 기다려! 그 자식 어딜 간 거지? 어이, 왜 다시 물이 고여있는 건데? 설마 이 안에 있는 건 아니겠지? 아, 뜨거! 아, 뜨거! 웃기지 말라고! 역시 이건 잭한테 안 먹히네. 저 녀석 기다리라고 했잖아!
잭이랄 겁쟁이는 불 같은 거 쓰지 말라고! 먼저 돌아가서 잡아주겠어. 야, 그 정도쯤 해도! 3, 2, 아? 1. 윽. 이 자식, 윽! 아, 굉장히 이것도 안 통하는구나. 하지만 역시 불은 싫어하는 것 같네. 장난하지 말라고! 그 녀석 자기 방으로 도망간 건가? 아! 어이, 진짜. 어이, 기다려, 진짜. 아. 뭐냐고, 이거 미쳤냐고! 작작해라 좀 웃기지 말라고! 두고 봐, 이 멍청한 녀석! 어이! 언제까지 넘어갈 생각이냐? 쏠 거냐? 쏘면 잭은 죽어. 너한테 죽을 바에는 먼저 죽여줄 수 있다고. 그건 이제 안 돼. 잭 안 된다고 처음부터 틀린 거였어. 나는 지금이라도 죽어야 해. 죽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하지만 나는 더러우니까 분명 신도 원하지 않을 거야. 나는 필요 없는 거야. 그걸 죽여주겠다고 신께 맹세해준 건 잭이었어. 하지만 신이 없다는 걸 알았어. 그런데 잭이 나의 신이 되었어. 레이, 잘 들어. 몇 번을 말하지만 난 신이 아니라고. 응, 알고 있어, 잭. 뭘 알겠다는 거냐?
거짓말은 모두 들통났고 나의 신은 죽었어. 어이, 기다려! 와우, 제기랄. 사람 말도 안 듣고 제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도망가다니. 열려있군. 도망치기만 하고 말이야, 너. 말 좀 해봐라! 더 이상 너하고는 할 말 따위 없다는 거지. 너답지 않게 엄청 빈틈이 많네. 이 자식. 날 뛰지 마. 금방 죽어버리잖아. 레이첼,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 거 아닐까? 너답지 않아. 뭐 괴물인 건 나도 잘 알아. 꽤나 힘들지. 하지만 괜찮단다. 이 거리에서 머리를 관통하면 제 아무리 괴물이라도 죽을 거야. 이 자식이! 하하! 미안, 선생님. 레이첼? 레이첼! 데니 선생님, 잭은 내가 주고 싶어요. 아, 그렇군. 알았다. 그리고 나도 이제 지쳤어요. 이제 끝나고 싶어요. 데니 선생님, 미안해요. 같이 살 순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살인으로 가족을 만들어서 어차피 용서받을 수 없으니까 괜찮아. 내 집 말고는 뭐가 됐든 상관없어. 어떻게 되든 알 바 아니야. 하지만 잭, 마지막으로 잭만큼은 내가 내 손으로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하고 싶다면 해라. 죽이고 싶다. 나를 죽이고 싶다. 끝내고 싶다. 애초에 넌 엉망진창이야. 그런 건 알고 있어. 그런 개소리 집어치우라고. 개소리 같은 거 아니야. 진심이라고. 정말로 잭을. 그러냐?
내가 너 같은 애송이를 상대로 죽을 리가 없잖아. 싫어, 싫어. 잭. 끝내고 싶다면 내가 해주겠어. 싫어, 싫어, 싫어. 뭔데 임마, 내 소원이 이제야 이루어지는 거라고? 나를 죽이지 마. 지금의 나를 죽이지 말아줘. 뭐? 잭은 이제 나의 신이 아니니까. 나의 신은 이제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아. 나의 신은 죽었다고. 아, 그렇군. 네 놈이 말하는 신은 죽었다. 내가 죽였다. 아. 하지만 난 안 죽었어. 알고 있지? 너를 죽여주겠다고 한 건 누구냐? 나의 신? 아니? 나야. 나라고. 내 다른 누구도 아니고 네 놈 신도 아닌 내가 너를 죽일 거라고. 하지만 나는 이상해. 더러워. 그건 누구한테 말하는 거냐? 나는 살인범이다. 사람을 죽이는 걸 좋아해서 몇 명이나 죽이고 다녔다고. 하지만 말이지, 나는 너나 대니같이 쓸데없이 고민하거나 도망치거나 하지 않아. 부모인지 신인지 모르겠지만 그딴 것들 때문에 행동한다니 개소리하지 마. 나는 내가 원하는 걸 스스로 정해서 행동하고 있다고. 내가 나라면 너도 너잖아. 내가 나라면 너도 너잖아, 아니야? 나는 나? 그래. 내가 너라면 자기 일은 자기가 정하라고. 이발에 눈앞에 보이는 건 나, 눈앞에 보이는 나는 누구냐? 책. 그래? 신이 아니지? 응.
잭은 처음부터 잭이었어. 야, 임마, 넌 미친 주제에 너무 진지한 게 문제라고. 어, 이래. 눈앞에 있는 건 나다. 그걸 알았다면 레이, 나를 원한다고 해. 죽고 싶다면 나한테 죽고 싶다고 맹세해. 너 자신에게 그리고 나에게 맹세해. 응. 응. 맹세해. 잭에게 맹세할게. 그래, 나도 너한테 맹세해주마. 아, 으. 어이, 언제까지 콧물 찔찔거리고 있을 거냐? 하지만 콧물이 흘러나오는 걸. 멍청아, 그딴 거 말 안 해도 된다고. 지금부터 여기 나갈 거다. 어떻게든 하라고. 응. 그보다 여긴 내 담당층이잖아. 출구 어딘지 알아? 실은 여기서 위로 올라간 기억이 없어. 뭐? 진짜냐? 관심도 없었고, 하지만 이 거실에 현관이 있어. 뭐? 그럼 일단 현관으로 가보자고. 응. 뭐야? 이거 벽이잖아. 내 기억이 틀림없다면 여긴 현관이야. 잭, 세게 밀어봐. 그래. 역시 열렸어. 잭은 딱히 칼 같은 거 없어도 괜찮네. 시끄러! 열었으니까 됐다고. 그런가? 열었으니 된 건가?
막다른 길? 하지만 뭐가 있는지 제대로 보고 가자. 출입금지 바리게이트가 놓여있다. 출입금지 바리게이트가 놓여있다. 쓰레기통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종이박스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종이박스 안에는 쓰레기밖에 없다. 어이, 아무것도 없잖아! 이상해, 그럴리가. 네가 담당하던 층이라며 뭐 생각 좀 해보라고. 응. 출구가 있는 곳이 어딘지 생각하자. 2층 안에서 안 가봤던 것 같은 건 없냐? 2층에서, 아니 여기 말고는 트랩을 설치하려고 구석구석 살펴봐서. 대단하다 너. 아, 모르겠다고. 누가 위에서 내려온 적은 없는 거냐? 그럴 리는 없어. 왜냐면 잭 정도는 돼야 피할 수 있는 트랩이라 금방 죽을 테니 알 수 있어. 그렇겠지. 그럼 누구도 내려온 적이 없다는 말이구만. 그럼 알 수가 없다고. 누구도 내려오지 않았어? 그건... 아니야, 그건 이상해. 왜냐면 데니 선생님은 바깥으로 출입을 했으니까. 이 방에 있는 함정이나 가구들은 선생님이 바깥에서 사다 준 거니까. 뭐? 무슨 소리냐? 잠깐 기다려, 생각 중이야. 누구도 밖에서 내려오지 않았지만 데니 선생님은 바깥으로 나간 적이 있어. 그렇다는 건 2층이 아니라 다른 곳에 출구가 있을 거야. 뭐? 무슨 소리냐? 잭이 여기에 왔을 때 다른 살인범들 캐시나 에디는 이미 여기에 있었어? 뭐? 그렇긴 한데 기분 나빠서 거의 말은 안 걸었지. 역시 그렇다면 나는 이 건물에 마지막으로 왔다는 거고. 그렇다면 잭, 아래로 내려가자. 뭐? 아래로. 아래 아마 B2에 출구가 있을 거야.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냐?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 이 방에는 출구가 필요 없어. 그러니까 내가 관리하는 2층은 가장 나중에 만들어졌을 거야. 그렇다면 이 방이 만들어졌을 때는 바깥으로 나가는 출구가 이미 있었다는 거야. 잭도 나도 분명 거기를 통해서 이 건물에 오게 거고. 이 방은 바깥에서 나와 만난 데니 선생님이 신부님에게 부탁해서 나중에 만든 방이야. 그러니까 1층의 문은 안 열렸을 거야. 내려오는 사람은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다. 이게 그 증거야.
Hello, do you receive my echo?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 party never stops.